아, 옛날 박정희 때 깡패들 잡아다가, 아, 여기다 해서 참, 와, 대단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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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요, 여기 조그만한 동산 하나 있잖아요.
예,
양쪽으로
예.
예.
이렇게 지금 막은 거거든요. 음, 그때만 해도 이제
아,
아, 이 지금 제방을 그걸로 막은 거예요.
그냥 예, 제방을 막은 건데 이제 지금은 이제 새로 이제 다시 제방을
아,
음,
쌓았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저 산에서
예, 다시.
아,
그 저기 지게지고 이 돌 가지고 와서
예.
천관산에서?
아, 싸고
예, 예, 이걸 그때 쌓았으니까 여기를 쌓던 그 시절에는 그렇게 거기 뭐 달건이 형님들 또 이쪽에 그 와서 계신 분들이 주로 피난민들이 많이 또 여기
음, 음,
아, 예.
와서 사셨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은 그래서 상당히 이걸 여기를 막아가지고
음,
이거 막아갖고 장이 살기 겁나 좋아졌거든요.
좀 불, 네, 여기 이제 계신 분들은 지금 저기 저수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저기 여기 보이는 저수지하고 탁 멀리 보시면 이제 저수지까지는 지금은 안 보이는데 그 약간 그 숲같이 이렇게 그 보이는 데가 있거든요.
예, 예,
중간에.
예.
그 다음 이제 대덕인데 그 숲같이 보이는데 안쪽까지가 바다였어요.
예.
여기도 다 바다였고 여기도 바다였고 여기는 섬이었고
어, 어, 섬이었고,
아, 섬이었구나.
우도라는, 예, 우도라는 여기는 조그마한, 예, 조그마한 섬이었고, 예.
아, 우도, 여가 우도가 섬이었는데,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laughs> 큰 땅이 생겨가지고
대단해요.
음,
뭐 지금으로 하면 새만금 뭐 막는 것 같은, 예, 이게 간척이 시작된 때였거든요.
그, 그죠. 음, 음,
초에 육십 년도 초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박정희가 여기를 준공식 할 때 한번 내려오고 또 그 전에 한번 점검하러 내려오고 헬기 타고 두 번 내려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예,
예.
예, 그만큼 큰 국가 사업이었습니다.
아, 국가사업을 여기다 했구나.
그러니까.
예, 국가 사업을 완전히 큰 어떤, 예, 그런 뭐 오늘은 오늘은 우리 선생님들 아파트 뭐 집 있는 게 거의 다 보일 정도로, 예, 엄청 시기가 좋네요.
예. 뭐 이쪽에도 저쪽에, 아, 그러니까요. 지금 저 다리가 보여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왼쪽에 아파트 같이 많이 보이는 데가 공
예, 예.
그, 녹동, 녹동, 녹동.
녹동항,
아, 녹동항.
예, 녹동항이고 그 옆에 약간 지렁이가 길게 있는 데가 소록도.
예.
예, 그리 이제 저 다리가 나와져 있고 거기에서 우측의 다리는 거금도라는 이제 그 오른쪽 그 좀 큰 크게 보이는 저
소록도. 어, 어.
어, 어, 어,
섬 있잖아요. 거기는 금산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이쪽 사람들은 금산이라고 하고 원래 이름은 거금도인데 거기는 옛날에 박치기 김일성수 고향이에요.
금도. 음, 이쪽에가,
그래서 예, 김일,
김일성이요?
김, 김일.
김일, 아, 김일, 박치기, 아.
박치기, 예, 박치기, 박치기.
아, 김일 그 양반이 거신 거, 여, 여기가 거신네.
그래서 예, 예, 그래서 공 거기가 저 <clears throat> 고향인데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거기 저 전기가 저 섬이 섬치고는 가장 빠, 빨리 들어왔다고 해요.
음, 네,
전기가요.
소원이 뭐냐 그러고 물어보니까
예.
음,
우리 고장에 <laughs> 전기 좀 섬이 그때는 낙후됐던 때라 전기 좀, 예, 여주십시오 그래갖고 예, 전기가 좀
아, 아, 김일 선생이.
음.
빨리 들어왔다는.
대, 대통령이 내있다 그 말이요?
예. 아, 그때만 해도
맞다.
그래, 박- 박정희가 아들, 아들이
뭐, 뭐, 저, 뭐, 예,
예, 예.
지만이가 레슬링을 좋아해가지고
음, 음, 음.
아,
그래, 그때만 해도 뭐, 가서 뭐 좀 달아 그러면 뭐 바로 다 했다니까.
박지만이가
예.
거기까지가 이제 여기 저 고흥섬이고요.
음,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섬부터는 이제 완도섬이에요.
네,
안도, 아, 예,
예, 여기서부터는. 그래서 이 앞에 있는, 가장 가까이 있는 이 섬은 금당도라는 그 섬이거든요.
음, 음,
완도섬인데 저 섬은 들어가서 보시면 금당 팔경이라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볼거리가 많은 섬입니다.
예. 아, 저거, 저, 요, 요 앞에요?
예, 예, 예.
요거 요거
예.
저걸, 저걸 어떻게 해요?
저거는 거기는
여기를 가시려면 아주 간단해요.
어, 예.
아주 어떻게 간단하냐면
어떻게 가요?
노력항 노력항에서 아,
이쪽에 노력항에서 노력항에서 거기를 다니는 철부선이 이
아,
아,
아, 아, 아.
한 시간 간격으로 왔다 갔다 해요.
저기 한번 들어가야 되겠네, 저거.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거기 한 시간 가고, 근데 배 타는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 이, 이쪽
어,
네,
저쪽이에요.
네.
그래 들어가셔서 또 구경하시고 안에서 돌아다니시다가 거기에서는 또 이쪽 그 거금도에서나 아까 녹동항에서 또 그리 다니는 또
배, 아, 그 배가 있어요.
아,
그 또 거기서도 또 철부선이 있습니다.
아, 음,
그냥 차를 가지고 들어가셔도 뭐 아무
아, 어,
음,
때나 이렇게 이쪽 저쪽으로 그 저
어, 아, 그,
음, 음,
구경하실 수 있는, 이게 이제 군이 달라서
어,
음,
여기는 장흥군이고 저기는
어,
저, 아, 안도군.
완도고 여기는 <laughs> 고흥이고 이러다 보니까
어, 아.
아,
어디 뭐 특별히 이렇게 관광을 어느 어느 군에서 이렇게,
아, 일로 와가지고 가면은 제일 빠르겠네. 그.
노력항에서 이렇게, 노력항에서 이렇게, 이렇게.
예, 노력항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저쪽으로 해서 뭐 여수 쪽으로 이렇게 나가도 되고.
옛날 노력항에 저 제주도 간 배도 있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거
지금
지금은
없어졌어요?
삼각지대.
지금은 지금은 일단은 그 이제 상선을 하시던 분이 뭐가 수지가 잘 안
망해야,
아, 수지가 안 맞았어요?
맞고요.
음, 나 망해, 망해,
예. 거기까지 이제 이동하는 시간이 광주나 이런 데서 너무 멀어가지고
네.
음,
이 도로를 좀 정비를 하긴 했거든요.
음,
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제가, 제가 그때 당시에 제주도 할 때 내가 한번 탔어요.
아, 한번 타셨구나.
네, 한번 탔어요.
예, 너무 멀기도 하고 그다음에 그쪽 가는 이 길이 이렇게 저 파고가 좀 이렇게 탁탁탁 치면서 가는 곳이어서 보통
네.
아,
때도 좀 멀미를 좀 멀미를 좀 한다고 그래요.
네, 멀미 하더라고요. 멀미. 제, 아, 제주도 같은 경우.
가는 길이 그냥 백길을 바람길로 순풍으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파도를 탁탁탁탁 치면서 가기 때문에 거리는 가까운데 그런데다가 또 도착한 곳이 그 송산포다 보니까 거기에서 또 이제 뭐 시내든 어디든 이동해야 되는데 뭐 예, 예.
음, 아, 음, 음, 또 음, 서귀포 안에 중간에 들어가야 돼.
또 서귀포든 어디든 중간에 애매하잖아요.
음.
뭐 이런 애매한, 그래서 그 배에 오히려 관광객보다는 그 배가 다닐 때는 그쪽이 제주도 사람들이 많이 왔어.
음, 음,
아, 제주도 사람들이요?
사람들이 여기에 와서 뭔 일 보고 들어가는 제주도 사람들이 가장
아, 음,
거, 아, 거꾸로 지금 제주도에서 많이 나오고.
많이 거꾸로, 예. 예, 제주도에서 그쪽에, 그쪽 그 부분에 사는 분들이 뭐 이쪽 저쪽 안 나가고 그 시간 맞춰서 그냥
거꾸로,
음,
가까우니까,
거꾸로 여기 육지 물류를 여기서 해버렸.
예, <laughs> 그랬다고 합니다.
예,
음,
뭐 이제 그 이후로 이제 도로도 정비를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좀 다닐 거라고 하는데 아직은 뭐 누가
예.
음,
그런
여기를 다 합쳐야 되겠네요. 여기, 여기, 요 안도, 저기요, 여수.
그 옛날에 그 정운찬 그 총리가 그 청와대 그 저 거기서 수석으로 있을 때 이쪽에 제이 프로젝트라 해가지고 섬을 다 잇는 이 프로젝트가 있었거든요.
예. 어, 예, 예, 맞아요. 예,
근데 뭐 일단은 그 문재인 정부 때 그랬는데 지금 거의 다 이어졌어요.
예,
음, 연육교, 연육교가, 아, 아,
거의 다 지금 저 예, 연육이 지금 여수에서 그 고흥으로 섬 다섯 개 해가지고 지금 다 이어졌잖아요.
음,
예, 예,
이제 여기에서 요 금당도만 이, 이으면, 예,
예,
음,
금당도에서 어, 저쪽 약산 쪽만 한 번만 이어버리면
예.
아,
거의 다 이제 그 약산에서는 저, 그, 여, 저기, 저 고금도라고 완도 쪽에
아, 예,
음,
고금에서 신지, 예, 그래서 완도 본섬까지 이어졌으니까 거의 다 이어졌어요.
아, 음.
예. 전부 다 섬이 아니구나.
예, 이제 거의, 거의
앞으로는 육- 육교 놔버리면
근데
근데
연육교 놔버리면은
연육교를 해가지고 나, 나라가 더, 더 좋아진 거예요? 아니면은 물류는 좋은데,
물론은 좋은데 이제 그 섬에 사시는 분들은, 섬에 사시는 분들은 좀 이제 이렇게 생활은 편해졌는데 되게 옛날에 그 이제 고금도라고 저도 거기서 직장생활 할 때 한 삼 년 살아봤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섬이, 예, 예.
생활은 좀 편리해졌는데 살기는 팍팍해졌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살기는,
살기는. 왜냐면 이제 외지 분들도 많이 들어오지, 뭐 땅값
음,
예,
오르지, 뭐 이러니까 생활하는 그 전에는 이렇게 조금 그냥 보-, 보통 생활로도 충분히 이 잘 살았는데 이제 그러기가 좀 어, 어렵다는 이야기죠.
음, 음,
예. 불편함은 있었지만 나름대로
네.
음,
이렇게, 예,
삶은, 삶은 좋았는데 이제,
음.
수익 수익
이제 지금은 더 벌어야 되고
예.
돈도 많이
<laughs>
예,
써야 되고
써야 되고.
예, 예집 사람들이 부자분 사람들이 많이 들어온 게 불편해지네.
<laughs>
<laughs> 하여튼,
그러고 이제 이, 이 여기 이 만은 지금 저기 득량도라는 섬이거든요. 저기 조그만한
예,
아, 저, 아, 저기,
저 섬은. 그래서 저쪽에 이제 고흥반도가 아까 여기 녹동항까지 들어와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이렇게는 완전히 이게 이제 만이에요. 고흥.
예, 예.
이, 이,
아, 만, 아,
등, 등양 많이, 공만을 해가지고, 등양
이. 예. 득량만이라고 그럽니다.
등량만이라고
예.
많이,
아, 그래서 여기 등량만이라고
등량만.
예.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 다음 이제 마량으로 지나서
그러구나.
음,
강진하고 만나는 이제 강진만이 하고 만, 만날 때까지는 여기가 이제 득량만이에요.
음, 음, 음,
아,
그런데 여기가 이제 청정해역으로 지정이 돼 있어가지고 이쪽 뻘은 이렇게 지금 살아 있습니다. 요, 이 참고로 이게 지금 요 김, 김발을 막는 거거든요.
음,
네.
겨울에는 이제 여, 이게 다 펼쳐놨다가 이제 지금 철거해 놓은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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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철거, 그래서, 야, 야, 예,
아, 그래서 그래서 양식장도 없고 김밥 하는데
예, 이제 아니 이제
예.
전복 전복형도 없고.
김은 이제 겨울에 겨울에 자라니까 김이라든지
음,
아, 이걸 철거해 놨구나.
또 이쪽이 또 매생이, 매생이는 조금 더 이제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좀 대조이니까
네, 아,
여기, 여기, 여기 파도도 안 치고 굉장히 좋은
뻘이 살아 있으니까.
오늘은 진짜
네,
데구나.
파도 안 치는 날이네.
그렇습니다. 아니 원래 그 저 태풍이 와도 <laughs> 여기는 완도 쪽이 다 이렇게 가로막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구나.
그래서 거의 이렇게 잔잔해.
상당히 좋은 데네.
예, 그래서 이, 이, 이 섬은, 아, 이, 이 바다는 이제 그 염산 사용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무산김이라는
아,
아,
김 브랜드가,
김도 할 때 염산 뿌려야 되고 여러 가지.
예.
예, 김이 이제 이렇게 자라면서 다른 파래 같은 그 붙으니까
아, 음, 음, 음,
저기 변수
그런 것들은 이제 염산 같은 거 뿌려야
음,
변수.
김은 남고 뭐 개들은 죽는다고 그래요. 박쥐 같은 게.
예,
음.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나는 그 고기나 특히 패류, 조개류들, 예, 조개류는 굉장히
예, 예,
예,
이 저 품질이 아주 좋습니다.
아,
그 꼬막은 저쪽 이제 벌교 쪽에, 예, 벌교 쪽이 나고, 여기도, 여기는 꼬막보다는 바지락,
꼬막 같은 것은 안 됩니까 여기서는? 예, 벌교 쪽이 많은데 여기도 보니까 이제 예,
바지락,
바지락이 더 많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서 삼합을 낸 것 같구나.
바지락이, 바지락이 삼합에는 들어가지 않았는데 여기 수문에 가면 이제 바지락 그 뭐 저 횟집들이 있거든요.
예, 음, 음,
근데 확실히 이쪽 바지락은 그 이렇게 끓여놓고 보면 그냥 뽀얀 그 국물 있잖아요.
예.
음,
예. 서해안하고는 좀 달라요.
음,
근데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아,
아, 많이 안, 많이 안 나.
않아요. 그래서 되게, 되게 그냥 여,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그냥 뭐
살이 살이 똥통 없지가
예,
거의 자급자족 하듯이 하고, 되게 오래는 좀 이게 많이 나더라고요.
음,
오래 바지락이 가장 많이 나서 그때는 이제 그 저기 터미널 있는 그 뒤쪽에 보면 수산물 이렇게 취급하는 그 가게들이 장흥 터미널에 보면 있거든요.
음, 음,
그런 데 가면 장흥 바지락이라고 이제 그 나와 있습니다.
음.
그때는
정우찬 거기가 전라북도 사람 아니요?
정운찬이가 농림부 장관
맛은 안 나와요 여기서?
맛은 안 나와요.
했지?
안 나와요.
그게 전라북도 사람 아니요?
농림부 장관 했지? 어, 어, 어,
우리 옛날에 그 생가서 봤잖아요.
예.
어, 그지?
전라북도 전라북도.
전라북도가 아니고 저기 담양인가 어디 거기서 살았어요.
아, 그래요?
예.
아,
아니, 아니요.
담양, 전라북도인가 그런데 그 고창인가 그래.
고창.
맞아요. 근데 담양서 사셨어요.
예, 예.
아,
음.
음, 예, 네.
담양이네. 그 양반이 상당히 생각이 좋았네.
그 문재인 정부 시절에 그때 막 뭐
이런, 이런 제, 아, 그래요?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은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동남아 쪽이 삼각주가 있잖아요.
그 양반들 뭐 속, 예,
세 나라가 이렇게 나라는 게 세 군이 이렇게.
예,
근데 어떻게 보면 득량만이면 보성, 고흥, 완도,
예, 저 강진, 아니 보성, 강, 보성, 고흥, 장흥
예,
장은
이렇게 세 군데.
예, 예.
그걸 세 개를 다 합쳐야
완도까지, 완도까지.
세 군, 예, 보성, 완도, 예, 네 개, 네 개, 예.
되겠네. 네, 네, 네 개를 다 합쳐가지고 이거를 좀 뭐 멋있게 뭘 만들어야 돼요. 어, 왜냐면 인구는 적고 뭐 시스템도 좀 같이
음, 그럼요.
여기, 여기, 여기가 그- 그래서, 그래- 그래서 여기, 여기도 지금 국회의원이 그래서 막 고흥하고 가- 같이
협력을 아이고.
예, 그래서 이제 고흥, 보성, 장흥, 강진, 완도는
붙었죠. 예, 예,
네 군데 네 군데.
다릅니다.
예, 아니, 예.
이렇게 네 군데가
이게 완, 완도, 해남, 진도 그렇게 이제
예, 예, 그렇게 이제 또 국회의원이 따로 있으시죠.
국회 누구요?
여기가
여기는 저 거시기입니다. 저 누구야. 이번에 아니 김승남이 떨어지고 어, 그, 얼른 이름 생각이 안 나지.
김승남이가 떨어지고 누구야? 어, 워낙 일을 안 하는 게 몰라.
예. <laughs> 아니 이제 그 저 이번에 되셔나서
예, 문, 문 누군가 될 거야,
음,
예, 예.
문. 예.
그렇게.
강주, 강, 강주 전남이 국회의원들이 너무 일을 안 하고
좋은 데구만.
일을 안 해.
이, 이, 이름 자체를 몰라.
음. <laughs> 문금주.
아, 뭐.
문금주.
음.
발언도 제대로 안 하니까 잘 모르게 국회 연설도 하고 그래야 너무 좀 알려주고 그러는데.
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다고 하죠. 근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그러죠. 그 이런 저 어떻게 보면 이런 이런 촌 거실들을 잘 안 먹어준 거지.
초선들이 힘들어.
기득, 거기도 또 기득권들이.
음.
<laughs>
사, 아, 아, 사람, 사람이 저, 인구를 조금 사는데 그냥 이거를 못 한다 하려면 돈이 엄청 들어가야 되잖아요.
초선들은 뒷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뭐 발언할 수가 없어요. 돈이 겁나게 많이 들어갔구만 여기 만약에
예.
음.
이거는 국가 차원에서 여기 저, 좀 등, 득량만 일대를 왜 와, 득량만.
연륙교를 다 만들려고 하면.